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자, 지금 냥코대전쟁 일본판에 새로운 소식이 있습니다. 좀 일본판 소식은 제가 조금 의미 있는 거, 조금 좀 비중이 있는 것만 제가 소개해드리는데, 콜라보 이벤트가 하나 있어요. 열렸어요. 지금, 지금부터 열렸습니다. 시월 십삼일부터. 이게 이제 뭐냐면은 월드 트리거 콜라보 이벤트예요. 월드 트리거. 근데 이게 월드 트리거가 이제 뭐냐면은 그 애니메이션이더라고요. 어, 이제 쉽게 말하면 만화책. 그러니까 근데 한국에도 이게 나왔어요. 한국에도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 한국에서도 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월드 트리거. 이건 이제 에스에프 뭐 액션 애니메이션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콜라보 뽑기는 없어요. 뽑기는 없고 이벤트 스테이지만 한 두 개가 나왔어요. 이벤트 스테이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콜라보 뽑기는 없어요. 여기는. 아, 그게 조금 아쉽네요. 콜라보 뽑기는 없다. 아, 근데 시월 십칠일부터 이제 일본판에서 할로윈 뽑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거기에 이제 백작 그리폰이 추가가 된다고 해요. 어, 그건 이제 나오면 또 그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주, 아, 다음 주 나오겠네. 자, 근데 이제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콜라보 이벤트가 두 개가 나왔는데, 두 개. 어, 아, 이건 이제 빨리 깨는 건가 보네. 어, 이게 제가 부계를 해가지고 좀 캐릭터가 좀 빈약해요. 자, 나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캐릭터가 나오는지. 자, 이제 한국은 지금 란마 이분의 일이 지금 한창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거기에 몰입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좀 앞서 나가야 됩니다. 우리 냥코대전쟁 티비를 보는 유저들은 언제나 이 앞서가는 새나라 새국민. 자, 캐릭터는 자, 사람 현상을 한, 어, 뭐 귀엽네요. 자, 이런 캐릭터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제가 옛날에는 참 그 일본 애니메이션 많이 봤는데 요즘은 제가 좀 바빠가지고, 아, 근데 그런 것도 있고 옛날만큼의 대작은 또 안 나오는 것 같은 이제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아, 옛날에 참 재밌는 거 많았었는데. 근데 일본 애니메이션이 이게 굉장히 좀 철학적인 내용이 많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애들이 보는 이제 그런 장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른이 봐도 아주 그 수준 높은 그런 작품이 꽤 많죠.
자, 우리 캉캉이가 가서 폴짝. 자, 캉캉이가 가서 폴짝. 자, 이, 이런 애인데, 야, 이거 어떻게 보면은 그 제가 아는 어린 학생 중에 하나 요렇게 생긴 그 중이병 걸린 학생 하나 있는데, 어, 갑자기 그 학생이 생각나니까 무서워지네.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거 혹시 보시는 분 중에 중이, 현재 중이든가 중이 올라가는 학생 계시나? 자, 중이병 조심해야 됩니다. 그, 그런 병 걸리면 아주 못, 못, 몹쓸 사람 돼요. 근데 이제 학생들 얘기 들어보니까 중이병의 그 현상이 꽤 많더라고요. 갑자기 수업 시간 중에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뭐 갑자기 선생님, 그래서 왜? 똥 마려워요. 막 그런 학생도 있다 그러고, 갑자기 수업 시간 중에 벌떡 일어나가지고 교실 뒤 벽에 가서 막 붙어 있기도 하고, 아무튼 뭐, 뭐 직접 들은 얘기인데, 자, 갑자기 보니까, 어, 근데 중이병 걸린 학생들이 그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하다 하더라고요. 어, 근데 왜 그런 몹쓸 병에 걸리는지 참 안타깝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 어, 이렇게 되고. 자, 우리는 이제 이겨내야 돼요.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근데 캐릭터가 이거 하나만 나오네? 자, 하나만 나온. 자, 캉캉이, 자, 캉캉이가 가서, 아, 제가 요즘 그거 저번에 일본판에서 새로, 저 신캐 뽑은 거, 그거, 그 배가, 그 한창 제가 지금 리뷰하려고 아주 클리어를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아주 막 여기저기 그냥 막 리더십 써가면서 무지하게 지금 클리어를 하고 지금 업시키려고 제가 아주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아, 근데 리뷰하기가, 아, 그런 캐릭터는 리뷰하기가 참 힘들어요. 아무튼 오늘 그 열심히 클리어하다가 갑자기 막 이 소식이 떠가지고 지금, 어, 일본 콜라보를 소개하게 됐는데, 조만간 제가 베가 영상도 올릴 거예요. 어, 뭐 이렇게 어렵진 않죠? 아, 근데 이거 하나만 나오네? 아, 입에서 끼고 하나 해볼게요. 어, 좀 밋밋한데?
자, 그렇게 아주 뭐 스트리트 파이터처럼 대규모의 콜라보 이벤트는 아닌 것 같아요. 짜잔하게, 소소하게 즐기는, 말 그대로 막 진짜 목숨 걸고 하는 그런 이벤트는 아닌 것 같고, 어, 보상은 자, 이렇게 뭐 특별한 게 없네요. 어, 특별한 게 없네. 뭐 보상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얘 보겠습니다. 얘는 뭐 보상이 있나? 다른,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시간이 좀 이렇게 여유가 되면은 이런 콜라보에 관련된 그런 이제 만화책도 좀 보고 애니메이션도 좀 보고 그러면 참 좋은데, 아, 거기까지는 제가 못 하겠어요. 그 제가 그래서 그 남마 이분의 일, 어, 어, 달라졌네? 어, 얘는 되게 똑똑하게 생겼네. 아까, 아까 그 캐릭터는 약간, 약간 중이병의 그런, 어, 여기서는 엑스피를 많이 주는구나. 아, 또 외모 가지고 좀 그러면, 아, 근데 아, 진짜 아까 그 캐릭터는, 아, 저만 그런가? 그러니까 약간 그, 그러니까 제가 아는 학생 중에 그 중이병 걸린 학생이 좀 있어서 그 보고 좀 섬뜩했는데, 어, 얘는 똘똘하게 생겼네. 저희 어릴 때를 보, 보는 것 같아요. 그 뭐 제 사진 보신 분 아시겠지만 제가 좀 비슷하죠? 어, 예. 어, 근데 표정 왜 이래? 아, 또, <laughs> 애는 똘똘하게 생겼는데, 하는 게 얘가, 아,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근데 캐릭터가 두 개만 나오네? 자, 다시 한번 클릭. 어, 근데 엑스피는 참 많이 주네요. 엑스피. 아, 이거 엑스피에서 많이 주는 줄 알았으면은 그 베가를 괜히 무리하게 이렇게 막 업시키려고 막, 아, 그 리더십 써가면서 캐치아이, 써- 아니, 그 뭐지? 그거, 그거 써가면서 엑스피 모으고 했는데, 아유, 괜히 아침부터 힘 뺐네. 엑스피 여기서 많이 보신. 자, 얘입니다, 얘. 아, 이 캐릭터도 얻을 수 있으면 좋은데. 이거 얻을 수, 아, 이거 출석 보상으로 혹시 있으려나? 캐릭터 설마 한두 개는 주지 않나? 다음 또 해볼게요. 뭐 엑스피만 많이 주네요.
자, 그 요런 배경들은 이제 스테이지 배경들은 아마 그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런 배경일 거예요. 어, 배경 아주 멋있죠? 어, 전봇대도 있고. 자, 근데 이제 이 콜라보도 그런 막 스트리트 파이터처럼 그런 막 대규모의 그런 콜라보도 좋지만 요렇게 소소하게 아무 부담 없이, 아니 진짜 무슨 뭐 스트리트 파이터라든지 막 그런 거 뭐 에반게리온 그거 할 때 보면은 유저들이 그냥 막 진짜 그 멸망전이라 그러죠. 막 목숨 걸고 하니까 어떤 땐 제가 너무 부담돼요. 너무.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제가 캐릭터 소개를 하더라도 아, 좀 조심스러운 게 이게 아, 막 이제 유저들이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그냥 막 통조림을 완창 갖다 부으니까 아, 좀 기대, 좀, 아, 기대가 아니라 좀 불안해요. 이게 또, 어, 결과가 안 좋으면 또, 아, 뭐 또, 어, 게임 접어야지. 아, 나 망했다. 막 이제 그런 유저들이 꼭 나옵니다. 댓글에. 그래서 근데 뭐 이런 소소한, 어, 소소한 콜라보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부담 없이 이렇게 한 번씩, 아, 요런 애니메이션도 있구나. 어, 요런 캐릭터도 있구나. 오, 잘생겼네. 자, 그러면서 이제 다른, 이제 원래 이제 이런 콜라보가 협력이니까, 그래서 이제 혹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애니메이션도 한번 보시고, 어, 그럼 좋죠. 아, 이거 도깨비 양, 이- 아, 도깨비 양마채는 아직 삼진, 아, 삼진은 시켰는데 본능은 못 해주고 있어요. 아, 본능이 지금 엠피가, 엠피가 너무 쪼달립니다. 엠피가. 지금 캉캉이 본능도 못 해줬어요. 캉캉이도 본능 하나도 없죠. 아, 이거 둘 본능을 해야 되는데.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캉캉이랑 도깨비 양마 중에서 캉캉의 본능이 먼저 같아요. 캉캉이가. 저는 엠피가 좀 생기면은 캉캉이부터 먼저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본능의 첫 번째는 뭐다? 캉캉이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그거 좀 제가 자세하게 뭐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릴 계획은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강무가 날아가서 때리고. 자, 나이스. 아우, 엑스피. 야, 엑스피 진짜, 아, 이렇게 해서, 어, 스테이지가 끝이 났네요. 아, 근데 뽑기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뽑기. 어, 아, 잠깐만. 뭐가 생겼지? 아, 뭐 캐릭터 하나 주는, 아, 캐릭터 하나 주나 보네?
아, 그치. 아, 캐릭터는 하나 줘야지. 그 콜라보를 참여했다는 그런 증거는 있어야 되니까. 아, 그 캐릭터 하나는 꼭 줘야 돼요. 이거는. 그거는 반드시입니다. 필수, 필수. 뭐가 기념이, 기념으로 남아야 되니까. 얘는 어디서 났지? 아, 그, 그 스트리트 파이터에서 뽑은 거구나. 어, 얘죠, 얘. 아, 아, 얘가 그거네. 근데 아까 그 잘생긴 애, 그는 삼진대가 나오나? 어, 이거 하나야? 얘는 뭐지? 어, 그럼 얘를, 얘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얘를 가지고 뭐 아주 뭐 성능을 기대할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고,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얘를 넣고, 그 얘 하나만 넣으면은, 아, 참 능력이 뭔지 안 봤네. 아, 능력이 빨간 적하고 속성 없는 적이 엄강? 어, 그 범위 공격이네? 어, 근데 <laughs> 아, 좀 너무 폭력적이지 않나? 어, 무슨 무기를 꺼내가지고, 야, 그래도 범위 공격이네. 어, 뭐 이런 캐릭터예요. 어, 뭐, 아, 근데 생산 속도는 좀 느리고, 어, 또 범위 공격이니까 뭐 쓸 것 같진 않죠. 빨간 적하고 속성 없는 적의 엄강. 한국판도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잠깐 찾아보니까 이거 이게 꽤 이제 일본에서 인기가 좀 있었던 이제 그런 작품인데 그 작가가 좀 아팠다고 해요. 작가가. 그 작가가 좀 아파가지고 좀 쉬었다가 한 이 년, 이 년 정도, 이 년 넘게 좀 쉬었다가 이제 다시 연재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한국판도 하지 않을까. 어, 그래도 꽤 많이 아프셨나 보네. 아, 자, 어, 빨간 점 나오네요. 어, 빨간 점 나오면은 엄강. 어, 그래도 한 방이네.
어, 어, 괜찮아요. 뭐 아무튼 뭐 캐릭터를 또 하나 얻었으니까 기념으로, 어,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본판에서 나온, 어, 콜라보 이벤트를 소개해 드렸어요. 자, 가볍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판도 할 것 같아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